A번 출제 의도는 지금 보면 여기 to 부분 eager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쓸래, eager to 다음에 ing를 쓸래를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내신 시험엔 특히 잘 나오는 패턴인데 to 부정사를 쓸래 아니면 전치사 to를 쓸래. 그래서 사실 전치사 to는 여러분들의 어휘력입니다. 이건 사실 어법의 영역이라기보다는 어휘력에 가까운 영역이에요. 그래서 최근 들어 수능 문제 패턴에서는 조금 오랫동안 안 나온 패턴인데 내신에는 워낙 잘 나오는 문제니까 한번 출제가 지금 예전 문제 중에서 이제 출제가 돼 있고요. 그다음 문제 뭐 봤다시피 어휘력인데 이때 to는 to 부정사예요. 그냥 전치사 to가 아니야. 달리 해줄 얘기가 없습니다. Be eager to에서 뭐 하기를 간절히 바라다라는 뜻이에요. 알겠지? 이때 to는 그냥 뭐라고? to 부정사입니다. 전치사 to에 해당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건 어휘력에 해당되는 부분. 됐지? 됐지? 그래서 정답 뭐가 되는 거야? To upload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건 따로 필기할 게 없어요. 이때 to는 무슨 to가 아니다? 전치사 to가 아니다. 전치사 to는 선생님 뭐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알고 있으면 돼. 전치사 to람 뒤에 ing를 끌고 와야 될 테니까. 알겠지? 바로 패스 B번. 이제 여기서부터 제대로 된 어법 문제죠. 고기 들어봐. 별표 좀 쳐놓고요. 틀리기 좀 쉬운 문제다. 단순히 선택지만 놓고 보면 일단 뭐 선생님 어려운 문제 아닌 것 같은데요? 그지? 단순히 선택지만 놓고 보면 출제 의도 뭐야? 수, 일치. 주어가 단수면 was, 주어가 복수면 was라는 건데 어라, 앞에 나오라는 주어는 안 나오고 관계 대명사가 뭐가 붙어있니? that이 붙어있지. 아, 이건 단순한 수일치가 아니라 뭐의 수일치? 관계사절, 관계대명사 속에서의 수일치를 묻고 있어요. 즉 조금 더 패턴화 시켜주면 아까 했던 거 기억나니? 관계대명사라는 건 일단 기본적으로 앞에 있는 뭘 수식해주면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을 해주면서 얘 문법 이름이 뭐니까? 대명사니까 뒤에 명사가 빠져 있는데 이 중에서도 뒤에 주어가 빠져 있는 경우에 대한 얘기입니다. 뒤에 뭐가 빠져 있어? 주어. 그럼 이 동사의 수일치는 누구랑 시켜줄 거냐고요. 그러면 하나 다시 물어볼게. 근본적으로 여기 주어가 왜 빠지는 줄 아니? 여기 주어가 근본적으로 왜 빠지는 줄 알아? 영어는 반복을 제일 싫어하죠. 얘가 수식하는 대상이 사실 여기 들어가 있는 무슨 자리에 들어갈 말이야? 주어 자리에 들어갈 말이에요. 그러니까 반복되니까 뭐 한 거야? 생략한 거야. 다시 한번, 여기 원래 들어갈 놈이 누구라고요? 이 명사라고요. 되니? 그럼 얘를 이 자리에 집어넣어서 해석을 해본 다음 이 주어가 이 명사인 것으로 판단이 서면, 다시 한번, 여기 빠져있는 주어가 누구로 판단이 서면? 이 명사인 것으로 판단이 서면 수일치도 당연히 누구랑 시켜주면 돼? 저기 있는 명사와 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즉 여기도 지금 <clears throat> 체크 좀 해볼까? 앞에 관계대명사 that이 보이고 여기 지금 뭐가 빠져있어? 누가 보더라도 뭐가 빠져 있어? 주어가 빠져 있어요. 그럼 여기 빠져 있는 주어가 뭐일 가능성이 큰 거야? 얘가 바로 수식하고 있는 명사 누구? Photos 체크해 주세요. Photos일 가능성이 있지. 사진. 그럼 이 빠진 주어 자리에 누굴 집어넣어봐? 빠진 주어 자리에 누굴 집어넣어봐? Photos를 집어넣어봐. 해석해보자. 사진은 사진인데 그 사진이 was 또는 were deleted 뭐 된 거야? 제거, 생략된 거지. 제거된 거죠. 뭐가 제거된다고 다시 한번? 사진이 제거되지. 아! 얘가 수식하는 대상이 photos가 맞네. 여기 생략된 주어도 누구란 얘기야? Photos야. 그럼 수일치 나오지. 정답 뭐가 되는 거니? Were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다시 나봐. 다시 나봐. 주의하세요. 주의해라. 아무 생각 없이 바로 앞에 있는 명사가 무조건 얘가 수식하는 대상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어떤 경우가 있냐면 명사 다음에 중간에 또 뭐가 끼고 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또 끼고 그런 다음 that이나 WH가 나오고 그런 다음 그 뒤에 동사가 나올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여기 있는 동사가 이 명사를 수식할 수도 있지. 바로 앞에 있는. 근데 얘는 그냥 중간에 낀 거고 누굴 수식할 수도 있어? 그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할 수도 있지. 이 모든 건 이 빠진 주어 자리에 쟤네들을 집어넣어서 뭐 해봐야 알 수 있다? 해석을 해봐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대충 눈으로만 보고 푸는 게 아니야. 그래서 이 문제도 선생님이 어떻게 풀었니? 아, photos니까 were야 이렇게 푼 게 아니라 정확하게 이 빠진 주어 자리에 누굴 집어넣어서 photos를 집어넣어서 해석을 해봤더니 뭐가 삭제가 돼? 사진이 삭제가 된다. 그게 말이 되니까 오케이, 빠진 주어가 photos가 확실하구나 이렇게 확인을 한 거야. 해석을 해보시란 얘기입니다. 알겠지? 됐지? 필기해놓고 가자. 그러면 이제 B번 정리가 다 끝이 났고요. 자, 이제 C번 마지막 문제 갑니다. <clears throat> 요거는 이제 출제 의도가 일단 선택지만 보면 좀 약간 독특해. 우린 이런 선택지를 많이 봤지. ing 쓸래? 이렇게 ed 형태 쓸래는 많이 봤는데 to부정사 쓸래 ed 형태 쓸래는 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출제 의도가 뭐냐면요. 이건 일단 능동수동 문제인데 그 전에 능동수동 보기 전에 이건 하나 보고 가야 돼. 고개 들어봐. 이거는 잠깐 능동수동 보기 전에 근본적으로 모든 문제에서 확인할 거 구조를 하나 보고 가야 돼. 무슨 말이냐면 to부정사는 어쨌든 동사야 아니야? 아니지. 근데 ed로 끝난 이 단어는 해석의 가능성이 두 가지가 있지. 동사로 쓰여서 했다. 동사의 과거형일 수도 있고 이때는 동사잖아. pp로 쓰여서 뭐뭐 된일 수도 있지. 그러면 어쨌든 뭐의 가능성이 있어? 동사의 가능성이 있지. 그래서 만약에 동사가 없다면 이 문장을 봤더니 동사가 없다면 정답은 누가 되는 거야? recovered가 답이 되는 거겠지. 근데 지금 봤다시피 이미 뭐가 있니? 동사가 있으니까 구조 확인하는 자리, 동사 확인하는 자리는 아니야. 되니? 그러면 즉 능동수동 이게 답이면 recover 복구하는 거고 Recovered가 답이 되면 복구 되는 거. 그럼 우리가 뭘 하는 걸 한자로 뭐라고 해? 능동이라고 하고 뭐 되는 걸 한자로 뭐라고 해? 수동이라고 합니다. 하는 거냐? 되는 거냐? 한자로 능동이냐? 수동이냐? 문제는 간단하죠. 대원칙. 언제나 우리말로 대충 하는지 되는지가 아니라 언제나 뭘 똑바로 잡고요. 뭘 똑바로 잡고요. 대상을 똑바로 잡고, 이제 이걸 좀 문법책에서는 주체를 똑바로 잡으라고 하는데 주체 사상이 떠오르니까 그 말하지 말고 웃으라고 한 얘기인데 뭔지 잘 모르죠. <laughs> 자, 대상을 똑바로 잡고요. 그 대상이란 것도 어렵지 않아요. 딱 둘 중에 하나야. 얘가 직접적으로 수식하고 있는 누구거나 명사거나 아니면 이 문장에 있는 주어예요. 얘를 먼저 잡으란 얘는 얘가 무엇이라는 대상을 잡고 걔가 하는 계열이면 뭐 능동, 걔가 뭐 되는 혹은 경우에 따라서는 해석상 뭐뭐 해 진이면 수동인 거야. 그대로 적용해 보자. 능수동 문제란 판단이 섰지? 뭐 잡으라고? 대상 잡으라고. 대상은 바로 앞에 수식하는 명사가 있어요. 체크해 주세요. 로스트 파일, 잃어버린 파일이요. 체크해. 그럼 이 대상에다가 이 파일이 얘가 이렇게 잡고 가시라고. 이게 대상을 잡는다는 얘기야. 그럼 해봐. 잃어버린 파일이 복구해 돼. 지가 파일이 복구해? 파일은 복구돼. 복구돼. 그러니까 정답 뭐가 되는가? recovered가 되는 거지. 한 번 더. 고개 들어봐. 눈 크게 뜨고 지워버릴 테니까 눈 크게 뜨고 잘 봐. 대답 똑바로 해라. 대답 똑바로 해라. 출제 의도가 뭐라고 판단이 서면 능동, 수동 하는 거냐 되는 거냐 하는 문제가 나오면 절대 이 단어만 놓고 판단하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고개 들어봐. 이거 대충 우리말로 번역해 줄게. 여러분은 아, 그냥 잃어버린 파일을 어떤 상황이 잘못됐을 경우에 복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방금 내가 뭐라고 해석했니? 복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누가 그 파일은 복구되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말로 수동이라고 굳이 번역을 안 해도 대충 우리말로는 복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능동이 대충 말이 되는 것 같단 말이야. 한국어는 능수동이 좀 애매한 언어예요. 알겠니? 그래서 이런 문제 푸실 때는 뭘 똑바로 잡는 게 중요하다? 대상을 잡아서 그 대상이 하는지 되는지 보시면 돼요. 근데 대상은 둘 중에 하나. 얘가 수식하는 명사거나 아니면 얘가 수식하는 명사가 없으면 이 문장에 있는 주어를 잡아서 걔가 하는 계열이면 능동, 되는 혹은 해진 계열이면 수동이 됩니다. 됐죠?